그런데 우리 그 교육감님이 선출직이신데 선출직인 교육감님이 예비대학이라는 명칭으로 이렇게 하려고 할 때 과연 이게 무료 수강이 선거법에 걸리지 않을까요? 검토해 봤습니까? 그것도 역시 그쪽 TF팀에서 해야 되는 건가요?
경기도 전체 학생들에 대한 교육과 학위를 책임지고 있는 교육감으로서 뭐 충분히 집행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고.
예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명칭하고 무료 수강이 정말 법적으로 문제 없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제발 주요 정책 수립 로드맵을 지키세요. 주요 정책이라고 얘기한 거를 가지고 지키지 않은 건 안 지켰다고 인정을 해야지, 모든 정책을 내가 언제 수립 로드맵에 꼭 저기 하라 그랬습니까? 주요 정책은 이런 수립 로드맵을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. 아니, 기조실에서 주요 로드맵, 주요 정책이라고 얘기하면 이런 로드맵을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써야지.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뭔가 좀 큰 혼란을 지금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 재무담당관님, 지금 고등학교 야간 자율학습과 관련해 가지고 그 근무자들의 시간의 수당이 연간 얼마 정도 지급되는지 아십니까?
재무담당관 오문순입니다. 별도로 초과근무, 야간자율학습 감독으로 인한 초과근무 수당은 별도로 뽑아보진 않았습니다.
정말 뽑아보지 않았어요?
네.
저는 그럼 이 자료를 어떻게 갖고 있는 거죠?
저희 부서에서는 뽑아보지 않았습니다.
다시 확인하세요. 그러면 이렇게 제가 자료 요청을 할게요. 고등학교별 그냥 저기 그 우리 근무자들 시간의 수당에 대한 지급 현황을 쭉 뽑을 수 있겠죠?
네, 그거는 할 수 있습니다.
예. 그렇게 제가 자료 요청을 한번 했고요. 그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분들 중에서 과연 야간 자율학습 때문에 남아서 근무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여러 가지 기준과 근거로 내용을 하면 뽑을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 금액을 뽑으셔서 자료를 제출을 좀 해주세요. 근데 자, 잠깐만요.
그거는 학교에, 예,
여기 지금 자료가 있다 그러는데 자꾸 또 얘기를 하십니까? 지금 여기 금액 불러드려요, 그러면? 교육청에서 왜 이렇게 서로들 소통이 안 됩니까? 부서별끼리. 아니, 의원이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자료 요청을 몇 달 전부터 충분히 다 해놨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 나와 있거든요, 지금. 야간 자율학습 관련 근무자 시간의 근무수당 지급 현황. 자, 서로 협력해가지고 자료 교환이 되고 있으니까요. 더 정확한 자료를 학교별로 보내가지고 뭐 일일이 체크하지 말고 뽑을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. 챙겨주세요.
학교에서 협조를 받지 않고는 저희가 그거 구별해 뽑기는 어렵습니다.
여기 있는 거 읽어드려요.
좀 이따 저 개인적으로 찾아오십시오. 자료를 서로 다 공유해서 받았는데 안 된다고 하시면 어떡해요, 지금? 자료 준비해 줄 수 있죠?
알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